이천십팔 년 고이 모의고사 구월 삼십오 번 원래 순서 문제인데 어, 우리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이걸 미리 얘기하면 순서 문제는 어, 원래 이제 문장 넣기 문제로 잘 나올 수가 있어. 근데 선생님이 뭐 추천을 한다면 어, 문장 넣기 문제 충분히 낼 수는 있지만은 오히려 이제 빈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제 문제 어, 그런 거에 대비해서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전체적인 이 흐름은 파악은 하고 있어야 된다. 어, 자, 그럼 들어가 봅시다. Calling 문장 제일 앞에 ing가 나왔지? 그러면 이건 동명사일 거야. 어디까지 가니? 여기까지. 그래서 너의 바지를 blue jeans라고 부르는 것은 거의 뭐처럼 보인다? redundant 하면 장황한, 뭐 또는 너무 중복되어지는, 응? 알겠지? 뭐 장황하고 뭐가 뭐 말이 많은 것 같고 이, 런 것들이 이제 redundant라고 그래. 그래서 거의 너무 장황한 것처럼 보입니다. Because 왜냐하면 특히 모든 데님이 is blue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장황하다, 너무 많이 썼다, 이게 이런 뜻이네. 그러니까 blue jeans라고 하잖아. Blue jean. 근데 이 jeans가 바로 데님이라고 보면 돼. 데님이 이제 두꺼운 천을 가리키는데 어 근데 그 모든 데님 천이 이제 파란색이래. 실제로 파란색이니까 어 그러면 jeans만 써도 이렇게 진스, 데님을 또 다른 말로 jeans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그냥 되는데 왜 blue를 앞에다 썼느냐 이 얘기지. 그래서 redundant라는 단어를 썼네. 어 너무 장황하다. 그 얘기는 너무 과하다, 너무 많다. 그러니까 반복된다 이런 의미가 될 거다. 그래서 왜 두 번 썼냐? 진만 써도 이거 파란색일 건데 그 얘기지. 그럼 이게 주제인가? 계속 가보자. While jeans are probably the most versatile pants. 청바지들이 아마 가장 다재다능한 바지인 반면에 your wardrobe, 너의 옷장 안에 있는 이 반면 파란색은 어, 실제로 is not particularly neutral color. 특히 어떤 중립적인 색깔이 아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특히 그렇게 무난한 그런 색깔은 아닙니다. 파란색이 옷에 있어서. 그치? 그래서 ever wonder, 어, 궁금한 적 있나요? 왜 그것이 가장 흔히 사용되는 색조인지. 여기서 그것은 그 파란색이지. 왜 파란색이 그렇게 흔하게 사용되는 색조인지 그 데님 바지에 어? 그 진 바지에 왜 파란색이 쓰는지 궁금한 적이 있니? 이렇게 질문 던졌네? 자, 이게 바로 배경이잖아. 음, 배경. 자, 질문이 나오면 이 글의 주제는 뭐지? 질문에 대한 답이 주제가 된다. 자, 그럼 왜 파란색이 청바지에 쓰이는지 그게 아마 주제문 바로 튀어나오지. 파란색은 was chosen color, 선택된 색깔이었습니다. 그 데님천에 because of 당연히 명사 와야 되겠지? 화학적인 어떤 특성 때문에 그 파란색 염료의 화학적 특성 때문에 그 데님 천을 위해 선택된 색깔이었다. 어, 이게 정답이야. 이게 정답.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메인이야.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이제 충분히 빈칸 들어갈 수가 있는 거다. 그러면서 이제 왜 파란색이 이 청바지에 선택된 색깔인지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가 나올 거다. 이 화학적 특질이라고 있잖아. 어떤 화학적 특성을 가지고 있기에 이랬는지 들어가 봅시다. 자, 대부분의 염료들은 will permeate fabric. 그 천에 스며들 것입니다. 뜨거운 온도에서. 보통 일반적인 염료들은 그렇대. Making the color stick. 그 색깔이 들러붙도록 만들면서 그 천에 딱 들러붙도록 만든대. 이 얘기는 무슨 얘기겠니? 딱 들러붙으니까 이제 색이 잘 안 빠지겠지. 자, 그런데 the natural indigo dye. 인디고 하면 이게 남색이지. 그래서 천연 남색 염료는, 남색 염료가 바로 이거 청바지잖아. 어디? 그 첫 번째 진에 사용된 그 염료는 반면에, 이런 거 연결사 먼저 해야지. 그러니까 이 반면에가 들어갔으니까 이런 거 충분히 이제 문장 넣기 좋고, 그리고 일반적인 천과는 이제 다르다는 거잖아. 이렇게 대조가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인 천의 특징은 뭐였어? 그 색을 들러붙게 만드는 거였어. 근데 들러붙지 않게 하나? 일단 보자. 자, 반면에 그 천연 남색 염료는 would stick, 들러붙을 것입니다. 오직 어디에? 아, the threads, the outside of the thread, 그 실의 바깥쪽에. 그러니까 실의 바깥쪽에만 들러붙는단다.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완전 실에 이제 스며든다라고 했잖아. 근데 얘는 겉에만 들러붙는데. 어, 그게 이제 이 염료의 특성이네. 자, 계속 가자. 그 남색으로 염료된 그 데님천이 is washed, 어, 세탁되어질 때 그 작은 양, 그 염료의 소량이 get washed, 씻겨져 없어집니다. 그리고 그 실이 comes with them, 그 실이 그들과 함께 나오게 됩니다. 아, 이게 무슨 얘기야? 그 파란색 염료가 겉에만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같이 씻겨 나가나 봐. 조금씩 조금씩. 근데 그와 더불어서 아마 이, 이 부분이겠지? 그 염료가 바깥에 이렇게 붙어 있자고 했잖아. 그 부분과 함께 그 실이 붙어 있는 그 실이 함께 이렇게 빠져나오나 봐. 자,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도 이제 빈칸은 될 수 있어. 빈칸. 음. 자, 그 다음에 the more denim was washed. 그 더 많은 데님이 세탁되어지면 the softer it would get. 그것은 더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왜 부드러워지니? 원래 사실 청바지 처음에 입으면 딱딱하잖아. 근데 그 부드러워지는 이유가 기존에 있던 천 중에 일부가 계속 씻겨 내려가서 어, 그래서 이제 천이 부드러워지는 거네. 결국 뭐 하면서 achieving that worn 그 닳아빠진 made just for me, 나를 위해 딱 만들어진 그런 느낌을 성취하면서. 이거는 뭐 명령동 관계사지. 어떤 느낌이니? You probably get, 네가 아마 가지게 될 그 느낌을 의 가장 좋아하는 청바지에게서 네가 가지게 될 그 느낌을 달성하면서. 이거는 이제 분사구문이 되겠다. 자, 그러니까 이제 딱 떨어지잖아. 그 softness. 아까 더 부드러워진다고 했잖아. 그러한 부드러움이 made jeans trousers. 그 청바지를 선택한 청바지로 만들었습니다. 노동자들에게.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선택한 청바지로 만들었다. 왜? 입으면 입을수록 부드러워지니까. 그 자기한테 몸에 딱 맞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이 부드러움이 주니까 그렇게 선택하게 됐다는 바로 이야기였다. 그러니까 주제는 이거였지. 아까 언급한 대로 파란색은 색깔로 선택한 거야. 왜? 이런 부분이 이제 빈칸에 나오겠지. 화학적인 특질. 어, 파란색 염료의 그 특질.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이제 진술이 왜 그러면 이 어떤 화학적 특질이 있길래 그렇게 되는데 했는데 그 핵심적인 내용이 선생님이 분홍색으로 친 부분이야. 어, 파란색 염료는 요, 요런 부분. 실의 바깥쪽에만 들러붙는다. 이런 것도 이제 충분히 빈칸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바깥쪽에 들러붙어 가지고 어떤 일이 나타나는데 염료의 일부가 씻겨 내려가고 그와 함께 실도 이렇게 같이 씻겨 내려간다는 거야. 그러면 그래서 어떻게 되는데? 그 결과 천이 더 부드러워진다는 거지. 그러한 부드러움이 청바지를 바로 노동자들이 선택한 바지로 만들었다는 거. 어, 이렇게 논리 전개를 내려가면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문장 넣기를 대비한다 그러면 뭐 사실 on the other hand 이 부분이 될 건데 이거는 뭐 너무 쉽기 때문에 그런 문제로 내지는 않을 것 같고 오히려 이제 주제라든지 아니면 그 선생님 지금 얘기했잖아. 이 논리 전개 중에서의 어떤 한 부분을 빈칸으로 낸다든지 어, 그런 식으로 아마 대비를 하면 충분히 시험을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삼십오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